네, 안녕하십니까. JB가든센터 해피트리 이기영 대리입니다.
예, 나무아빠 김정화입니다.
이번 영상이 또 올라가게 될 텐데, 제가 사전에 한번 영상 찍어서 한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어요.
네. 아, 그래요?
이번에 JB 시리즈로 수국이 나온다 들었습니다.
그렇죠. 뭐 JB 레드, JB 스타 시리즈가 나오는데 외국에서 개발을 한 겁니다.
네.
근데 외국에서 개발했는데 우리 이름으로 유럽, 미국까지 전 세계적으로 진출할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된 거죠?
외국에서 신제품을 개발을 했는데, 야, 이거 개발했으니까 우리 이름을 붙여서 전 세계로 유통을 한번 해보고 싶다. 이렇게 우리가 딜을 했죠. <laughs> 네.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JB가든센터에서 네덜란드로 역수출하는 그런 계기가 되겠는데요.
그렇죠. 반대로 역수출이 되고 미국도 수출을 할 수 있고, 뭐 아시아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다 JB 이름을 붙여서 네, 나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때까지 JB가든센터나 우리나라에서는 항상 네덜란드의 고품질 좋은 나무들을 수입하기 바빴는데, 이제는 반대로 또 하는 그런 엄청난 좀 한 발짝 더 나아가는 그런 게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반대로 됐죠. 네. 그 중에 또 팁을 하나 더 드릴까요?
네.
저기 추운 지역에서 나오는 식물이 하나 또 있어요. 침엽수 중에.
네.
네, 침엽수 중에 하나 있는데 그것도 JB 브라반트에서 하나 또 나갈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JB 침엽수도 나중에 또 소개를 해주시는 거겠죠?
유럽에 판매되는 게 저희 농장 이름을 붙여서 판매가 되겠죠.
그러면 또 세계적으로 유명한 것들이 지금 최고 베스트셀러가 수국하고 침엽수겠죠?
네. 네.
이것들을 둘 다 역수출하는 그런 정말로 좋은 계기가, 네.
기회가 되겠죠. 붙들레야도 또 그런 일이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언제까지 얼마나 더 발전할지 저희가 궁금하기도 한데, 이게 또 이 영상 마무리쯤에는 이 기념으로 해서 이벤트도 한번 하신다고 들었는데,
네. 그렇죠. 저희가 기념을 해서 이벤트 내년에 들어오는 최신 품종 50개, 50 포트를 우리가 이벤트 하시는 분한테 한 분한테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영상을 한번 보고 이벤트 내용이 뭔지 한번 보고 오시겠습니다.
네. 네.
지금 우리 네덜란드 농장에 와 있습니다. 지금 한번 주위를 한번 싹 둘러볼게요. 너무나 멋진 곳입니다. 며칠 전 영상이 분명히 올라갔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주셔서 이제 어떤 JB 시리즈가 나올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아마 우리나라 상에서는 아마 최초로 이제 우리 JB 가든센터의 JB 나무아빠님의 성함이시죠. 예, 김정범의 정범자를 따서 JB 시리즈를 한번 선택을 해봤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개량을 조금 품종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은 일단 저희가 원하는 품종들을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조금 더 개량시킨 이후에 상품으로 출하될 예정이고요. 어쨌든 이 품종들을 저희가 한번 이름을 지어봤죠. 이제 촬영하고 계신 분 우리 이대한 과장님, 이 시리즈를 이름을 아이디어를 많이 내셨는데 한번 또 같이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앞으로 보시는 이 강렬한 레드색의 이 수국은 지금 꽃이 약간 끝이 약간 뾰족한 게 좀 특징이네요. 어쨌든 이런 것들은 이제 이름을 JB Red, JB Red라고 지었습니다. 매우 콤팩트한 품종이고요. 꽃도 굉장히 많이 펴서 밑에 잎이 안 보일 정도입니다. 잎이 안 보일 정도로 굉장히 꽃을 많이 피우는 것, 그리고 좀 콤팩트하게 조밀조밀하게 피는 게 특징입니다. 굉장히 색깔도 마음에 들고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서 저희가 선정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색깔이 여러 가지예요. 그리고 좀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울긋불긋하게 변하는 특징들이 있는데, 이런 색깔이 변하는 특징에 맞춰서 이제 이거는 나무 아빠님이 이름을 지으셨어요. JB 카멜레온입니다. 네, 카멜레온이 보통 우리가 색깔이 변하는 그런 동물로 알고 있죠. 그래서 이거는 JB 카멜레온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약간 JB 카멜레온인데 조금 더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조금 더 왜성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의 같은 시리즈고요. 또 옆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아, 너무 앙증맞은 수국이 있습니다. 잎 색깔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핑크색이 약간 되게 밝은 핑크에 조금 가깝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거 이름 뭐죠?
JB 스트로베리입니다. 스트로베리.
예, JB 스트로베리입니다. 이게 뭐 딸기같이 약간 그런 느낌을 줍니다. 매우 작기도 하고 되게 동글동글하게 귀엽게 생겼어요. 이거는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테이블 위에 이렇게 딱 두시면은 굉장히 테이블 위에 조경하는데 굉장히 힘을 실어줄 것 같고요. 앞으로도 굉장히 이런 왜성종들의 인기가 끌지 않을까 싶어서 저희가 선정을 하게 됐습니다. 너무 이쁘죠? 귀엽습니다. 아주. 그리고 다음 옆에 거, 이거는 JB 뭐죠?
JB 라즈베리입니다.
네, 라즈베리죠. 이거는 방금 스트로베리보다는 조금 더 와이드한 그런 느낌이고요. 이제 색깔도 약간 다릅니다. 더 핑크빛이 들어가는 품종이고요. 이렇게 꽃이 이것도 정말로 만발했습니다. 만발해서 위에 잎이 밑에 잎이 안 보일 정도로 굉장히 귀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테이블 식물로 굉장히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의 좀 야심작이죠. 이제 별수국 쪽으로 와봤습니다. 별수국 보시면은 이거는 조금 아쉽네요. 이제 꽃이 핀 지 조금 된 품종입니다. 그래가지고 약간 갈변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하지만은 이거 얼마 전에는 하얀색으로 완전 이렇게 뒤덮여 있었는데, 어쨌든 이거 이름은 JB 스타 화이트입니다.
화이트입니다.
예, 화이트. 그리고 옆에 있는 같이 콤팩트한 이 품종 JB 스타 핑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JB 화이트, 핑크 이렇게 뒀는데, 이런 것들도 같이 이렇게 해놓으면은 또 굉장히 이쁘죠. 이것도 테이블 위에 두면은 굉장히 좋을 거란 생각이 들고, 테이블에 국한되지 않고 약간 뭐 거실이나 베란다나 아무 데서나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그런 품종들이라 생각을 합니다. 또 이거는 제가 이름을 한번 지어봤습니다. 이제 별수국 중에서도 거의 투톤을 나타내는 수국입니다. 약간 아이보리끼도 돌고요, 흰색끼도 돌면서 중간에 이렇게 분홍색이 쓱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는 별수국이기 때문에 제가 네이밍을 한번 해봤는데 JB 슈팅스타, JB 슈팅스타. 그래서 별똥별입니다. 별똥별. 그래서 이렇게 한번 지어봤습니다. 이것도 꽃이 엄청 많이 핍니다. 그래서 화려하기 그지없는 별수국 이렇게 또 보여드렸고요. 또 요 뒤에를 한번 볼까요? 조금 더 이렇게 작은 품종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 손바닥이랑 비교해 보시면은 성인 남자 손바닥보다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의 이름은 뭐죠 그러면? JB 뭐 아직은 네이밍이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아는데 뭐 점보나 뭐 자이언트 핑크 뭐 이렇게 이름이 들어갈 예정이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하얀색 슈팅, 그러니까 하얀색 별수국 중에서 점보 시리즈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거는 아까 나무아빠님께서 이름을 하나 부여하고 가셨습니다. 이거 뭐죠?
JB 웨딩 스타죠. 웨딩 스타.
예, 웨딩 스타입니다. 그래서 약간 결혼식에 어울릴 만한 그런 화려한 잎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는 뭐 별수국이 안쪽에 톤이 들어간 게 있었는데 이거는 바깥쪽이 이렇게 톤이 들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여심을 사로잡는 그런 품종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너무나 이쁘죠? 이쁩니다. 자, 옆으로 가보실까요? 이거는 잠시만요. 이거는 엄청 큽니다. 이렇게 중간에 새로운 대가 올라왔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완전 핑크빛, 분홍빛에 꽉 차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꽃도 굉장히 크고요. 이거에 대한 이름도 붙였나요 혹시?
아, 예, 이거는 아직 조금 네이밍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한번 어떠세요? 구독자들한테 JB 시리즈의 이름을 한번 댓글로 남겨주신 분들한테 한번, 지금 나무 아빠님 안 계시거든요. 안 계셔서 제가 나중에 혼날지도 모르는데 약간 이벤트성으로 몰래 한번 감히 제안을 해봅니다. 이 별수국에 이름을 지어주세요. 이제 JB 땡땡, 뭐 JB 스타 땡땡, 뭐 이런 식으로 지으면 되는데, 별수국이기 때문에 JB 스타 땡땡으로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선정해서 소정의 상품을 좀 드리는 게 좋을까 생각하는데, 이 과장님 괜찮으신가요?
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저보다 직급이 높기 때문에 이 과장님이 아마 책임지시지 않을까. 네, 아, 예.
예, 책임 전가를 했습니다.
예.
<laughs> 예.
원래 책임 전가하는 사람이 회사 생활 잘한다, 이렇게 들었습니다. 아, 옆에 한번 보실까요?
예, 이 품종은 또 뭘까요?
예, 이거는 JB 레이스입니다. 레이스. 이제 여성분들 많이 이렇게 레이스로 된 옷들, 이런 많이 셔츠들 많이 입으시죠. 약간 이 끝이 이렇게 곡선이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컬이 들어가가지고 여성분들이 즐겨 입는 이게 블라우스 같은데 이런 레이스 같은 느낌이 든다 해서 레이스라고 지었고요. 개인적으로 정말로 마음에 듭니다. 너무나 약간 유니크한 느낌이죠. 다른 수국과 달리 약간 자기만의 약간 아이덴티티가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약간 또 좋은 게 부분 부분 약간 라임색이 조금씩 들어갑니다. 라임색이 조금씩 들어가고 이런 것들 때문에 오히려 이런 붉은빛과 하얀색이 좀 더 조화스럽게 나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밑에 가지들도 엄청 많이 뻗어 올라옵니다. 보시면은 여기서만 한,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10가지를 지금 이 조그만한 포트에서 이렇게 뽑아냈습니다. 그 말인 즉슨 이제 좀 더 큰 포트에 이제 옮겨 화분갈이를 하시면은 더 많은 꽃을 볼 수 있다는 점에서 또 특이한 수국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JB 시리즈를 한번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아까 인터뷰를 한번 했었습니다. 여기서 육종하시는 분, 또 여기서 이제 선별 작업을 하시는 분이, 네덜란드에 와서 이렇게 자기의 수국의 이름을 네이밍하는 거는 굉장히 굉장히 드문 일이라고 합니다. 거의 전례가 없을 정도로 저희가 또 좋은 관계를 유지한 것도 있고, 저희가 이제 워낙 좀 한국에서 조금 뭐 소위 말하면 잘 나간다, 뭐 그런 표현을 할 수 있나요? 여튼 그래서 이 수국들에게 직접 네이밍을 해줄 수 있도록 이렇게 허락을 해주셨습니다. 아직 코드명으로만 존재하고 있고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JB 스타, JB 시리즈 이렇게 한번 지어봤는데 마음에 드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영상을 한번 마치면서 여러분들께 JB 시리즈 한번 선보이는 날이 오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저희도 좋은 상품들 이제 소개시켜 드리도록 노력하겠고요. 앞으로 계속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해피트리 이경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영상 보고 왔는데, 정말로 JB 시리즈 10가지 품종도 되죠.
네.
이 많은 수국 중에서 단 한 가지 제품, 저희가 아직 네이밍을 못했습니다. 그 아름다운 수국의 이름을 이쁘게 지어주신 분, JB스타 땡땡, JB스타 땡땡이라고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그 중에 한 분 선정을 해가지고 어떤 물품을 주신다고요?
수국 최신 품종 50가지를 드릴 겁니다.
수국을 50개나 이렇게
금액적으로 좀 크겠죠?
하나의 생각을 하면은 그 100만 원 이상이 되지 않을까요?
네, 되죠.
네, 100만 원 이상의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거 뭔지 아세요?
뭡니까?
또 우리가 세계를 진출하기 위해서 JB로 또 워터도 나오죠.
아, JB 워터.
네, 이제 조만간에 거의 다 개발 끝났습니다.
예.
그리고 또 뭐 나오는지 아세요?
그러면 뭡니까?
JB 또 비료를 줄 수 있는 물이 나옵니다. 영양제가 또 나오죠.
액체형 비료라고 생각하면 되네요.
네, 그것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도 조만간에 제가 보기에는 다 완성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그것도 한번, 네.
열심히, 열심히 또 디자인하고 있죠.
네, 맞습니다.
네, 그것도 나중에 보면 처음에 나오면 기념으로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 아니지 우리 농장에 오신 손님들한테 한 번씩 나눠주는 이런 이벤트도 했으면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앞으로 여러분들께 정말로 드릴 것도 많고 선보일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또 내년 정도 되면 중요한 게 JB 교육장이 또 생기죠?
아, 뭐 저는 몰랐습니다.
알고 계세요? JB 교육장이 생깁니다. 예, JB 교육장이 생겨서 우리가 뭐를 하냐면 지금까지는 손님들이 와서 나무를 이렇게 판매를 했죠.
네.
그게 아니라 손님이 나무를 사가기 이전에 우리가 틀을 만들어서 교육을 시킵니다. 이분들이 얼마나 잘 키울 수 있고 만약에 내가 재배를 하시는 분들 같은 거 얼마나 유통을 잘 할 수 있는 이런 교육을 따로 시켜서 유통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뭐 보통 이렇게 와서 사무실에서 하는 정도의 사이즈가 아니라 아예 강의장을 하나 새로 통째로.
예. 통째로 예, 오픈하게 되겠죠. 근데 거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꽃을 기르고 가드닝을 하고 이렇게 정원을 꾸미는데 이분들이 잘 몰라요.
네.
교육을 받고 그렇게 이쁘게 식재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는 겁니다. 우리가 요번에 월터스 가든 가서 뭘 보셨어요?
그러면 월터스 가든에서 엄청 뭐 안에 조경도 잘 돼 있는 것 같지만은 안에서 어떻게 생산해내는가 그런 노하우들을 전부 다 보고 왔죠.
네. 봤죠? 근데 거기서 또 중요한 게 하나가 있었죠. 식물로 틀을 만들어서 요걸 그대로 가져가서 포트에서 뺏어 놓으면 뭐가 된다?
이쁜 맞습니다.
정원이 되죠. 이쁜 정원이. 교육이 필요 없습니다.
네.
실전 교육입니다. 그래서 사진을 보내오면 여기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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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틀을 주는 겁니다. 1번 틀, 2번 틀, 3번 틀, 4번 틀. 자기가 원하는 틀로 해서 딱 바로 아침에 조경이 끝납니다. 조경공사를 할 때 돈이 많이 들죠?
네, 맞습니다.
근데 돈이 없이, 돈이 안 들이고 충분히 할 수 있는 이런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조경할 때 굉장히, 굉장히 또 많은 비용을 지출하는 데가 설계죠.
네.
설계 필요 없다는 거죠.
설계가 필요 없습니다. 네, 그냥 갖다가 놓기만 하면 그 설계가 다 끝나는 겁니다.
네. 아, 이걸 외국에서 자료를 찾아보면은 식물을 어떻게 배치할 거에 대한가 그런 자료들이 있는데 무슨 combination이 부르더라고요.
네. 네. 네네. 네.
이렇게 조합을 어떻게 하는지. 그러면 이것도 JB combination 해가지고 딱 조경으로 해놓으면은 또 괜찮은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아이템. 저희가 앞으로 이제 구독자뿐만 아니라 저희 고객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면 더 좋은 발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습니다.
저보다 우리 그 열심히 도와주는 우리 직원분들이 있어서 우리 JB가든센터가 많이 커지고 있고 잘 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니요, 감사합니다.
항상 직원들분들한테 감사하게 생각하고 앞으로도 우리나라 원예 산업을 위해서 제 제자뿐만 아니라 우리 여기 있는 이기영 해피트리 아니면 우리 이대양 가자 뭐 이런 분들 많죠.
네.
우리가 교육을 제대로 시켜서 뭘 해요?
네.
체인 사업부를 제대로 운영을 해서 우리 그 전국에 JB가 유명해질 수 있으면 좋겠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실패하지 않는 조경을 꾸밀 수 있도록 도와드리면 훨씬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너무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구독자분들도 이거 한번 딱 보시고 이 이벤트도 챙겨가지고 앞으로 JB가든센터 많은 것들이 나오게 됩니다.
네. 네.
한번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JB가든센터 해피트리 이기영 대리였습니다.